제가 지금 바위솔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바위솔은 환타지 바위솔인데요. 이 년 전에 아주 작은 자구 두 개를 사서 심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네요. 이 아이하고 이 아이가 두 개가 이제 모주 같은데 두 아이 중에서 또 자구가 달리는 아이를 작년에 따서 이렇게 따로 심어줬거든요. 했더니 자구가 또 자구를 이렇게 생성해서 많은 아이들이 달리고 있습니다. 이 환타지 바위솔 자구를 세워보니까 열여섯 개가 지금 달려 있더라고요. 지금 달려있는 자구도 이렇게 큰데 올 가을에 떼가지고 옆에 식재해주면은 금방 식구가 늘겠죠. 이 아이는 지금 계속 변이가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유통되고 있는 바위솔 중에서 이 환타지가 제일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렇게 비싼 몸값하는 그 과정으로 알고 있어요. 많이 변해가고 있죠. 신통방통합니다. 이 아이는 장미요정인데요. 제가 이거를 유통하시는 분을 딱 두 분 봤었는데 이 아이도 이 년 전에 구월 달에 심은 아이인데요. 아주 작은 자구 하나가 지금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자구를 세어보니까 열한 개를 달고 있는데 성장이 상당히 더딘 아이 같아요. 몸체도 크게 키워주지도 않고 근데 자구 인심도 조금 박한 것 같고요. 이 아이도 조금 몸짓은 작아도 조금 거합니다. 얘도 이 년 전에 식재를 했는데요. 그때만 해도 이게 한 포트에 약간 좀 가격이 나갔었는데 지금 많이 착해졌죠. 이 아이도 한 포트 심은 거였었는데 이렇게 많이 식구가 늘었습니다. 여기서 자구를 달고 있죠.
여기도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골드너겟인데 모주에서 다 자구를 떼어서 심은 아이들이 여기도 이렇게 많이 꽉 차 있습니다. 이 화분도 삼십 센티미터고요. 여기도 삼십 센티미터고 지금 있는 것들이 여기가 다 삼십 센티미터거든요. 그래도 많이 이렇게 아이들이 성장을 했네요. 이게 사계절 색이 확실히 다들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여름으로 가니까 아이들이 이제 좀 초록빛으로 변하는데요. 이렇게 물들 때는 여기 안이 빨갛고 노래가지고 너무 예쁘죠. 여름 장마만 피해주면은 이 아이들은 속을 썩이지 않고 다 그 보답을 해주네요. 이 환타지 바위솔도 그렇고 장미 요정도 그렇고 지금은 물이 많이 빠졌는데 물들 때는 이 아이들도 굉장히 예쁘죠. 저희 지역은 이제 토요일부터 장마라고 그러더라고요. 유치님들 긴 장마 별탈 없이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